따라라라 따라 따다 따다다. 열심히 하는 중. 오! <laughs> 와!
그렇습니다, 여러분. 그냥.
안녕하세요, 김 과장입니다. 자, 인천 가서 이천십 년식 내장탑차 하나 매입을 해왔습니다. 이거는 원래 임대 남바가 달려 있었는데 임대 남바를 반납하고 지금 자가용 남바 돌려서 저희 상사로 이전을 해놨습니다. 자, 내장 탑차고요. 안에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그래도 짐을 실었기 때문에 조금 지저분해 보일 수는 있는데 어디 뭐 찢어지거나 뭐 깨진 곳은 없습니다. 행정 절차가 다 이제 끝나가지고 차량은 이제 저희가 도색을 하러 보낼 겁니다. 도색하면 앞으로 더 깨끗해질 거고요. 자, 요거는 제가 인천에서 직접 끌고 와서 이제 차 상태를 좀 봤는데요. 아주 훌륭합니다. 엔진 미션 끄떡 없고요. 주행거리도 사십만이 아직 안 됐어요.
따라 따라 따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 따다 따다다.
왜 이러는 걸까요?
죄송합니다. 오, 색감이 좋네. 오호, 깜짝이야. 주행거리는 삼십팔만 구천사백구십이. 오케이. 전륜, 후륜. 공기압 표도 돼 있고 타이어 규격. 과장님의 다리 빠밤. 과장님의 등 빠밤. 열심히 하는 중. 오! <laughs> 와! 아, 어, 잠깐, 하나, 둘, 아, 어, 잠깐만, 아이쿠야.
야, 똥땡이 너, 너 좀 보더라, 내가.
와, 씨. 네, 안녕히 계세요.
개웃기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Three, two, one.
야, 이 미친놈아.
육성재.
아, 백팔십오.
백팔십오, 천팔백오십! 과장님 키가 좀 줄었다는 소문이 있던데?
아니야, 줄었어.
늘었어요? 부럽다.
저희 도색업체 가서 이쁘게 다 정비 싹 한번 보고. 자, 그럼 에스알이 아니고 미안하다. 자, 저희 도색업체로 갈게요. 안녕.